예, 동구 전체 선거구 기획행정위원회 남궁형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신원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공사공단 및 출자 출연기관 임직원의 청렴 윤리 및 책임성 강화와 행정혁신 노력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우리 인천시에는 오 개 공사공단에 삼천여 명, 열두 개 출자 출연기관에 천여 명 등 총 사천여 명에 가까운 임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천광역시 총 정원이 칠천이백 명을 감안하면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인천시 산하공사공단은 백 퍼센트 전액 인천시가 출자한 공기업이며 인천시 산하출자기관이 역시 인천시가 시민혈세를 들여 출자한 기관인 만큼 임직원의 근무 윤리는 공직자 윤리에 준하는 관리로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공사공단 및 출자 출연기관의 임직원은 공무원 신분이 아닌 민간인 신분이라는 사유로 음주운전, 성추행 등과 같은 범죄 및 윤리의식 문제 등이 삼백만 인천 시민의 시각에서 바라볼 때 현재까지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태입니다. 지방자치단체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삼십사 조에 의해 그걸 보시게 되면 감사원, 검찰, 경찰 및 그 밖의 수사기관 등은 출자 출연기관 임직원의 범죄에 대한 조사가 진행될 경우 해당 기관의 장에게 통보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 법률상 출자 출연기관 임직원에 대한 범죄 사실에 대한 통지는 직무와 관련된 사건이 아니면, 어, 볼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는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음주운전, 성추행 등과 같은 범죄 행위는 직무와 관련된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해당 기관에 통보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더 심하게 말씀드리면 공사공단 및 출자출연기관의 임직원은 시민의 눈높이에서 볼 때 공무원에 준하는 사회적 신분을 보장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주운전, 성추행 등과 같은 사회적 무리, 물의를 일으키는 범죄행위에 대해 아무런 조치를 할 수 없다는 의미이며, 음주운전, 성추행 등과 같은 범죄행위를 한 임직원이 본인이 말만 안 한다면 기관 내에서 평소와 다름없이 근무하고 승진하는 등 아무런 제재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런 문제점은 현재 공무원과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공사공단 및 출자 출연기관에 근무하는 대다수의 임직원들이 맡은 바 업무에 충실하게 일하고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 산하공사공단 및 출자 출연기관은 법률적 근거만을 핑계로 법이 그러니 어쩔 수 없다는 식의 인사운영을 할 것이 아니라 기관 내 내부 자치윤리 경영 강화 노력과 공무원에 준하는 윤리의식을 갖추기 위한 다양한 선제적 청렴혁신 시스템 방안 마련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인천시 집행부도 행정혁신이 더 필요합니다. 공사공단 및 출자출연기관의 경영평가 시 해당 임직원의 음주운전 및 성범죄 등과 같은 범죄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육을 강화하는 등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민선 칠 기 집행부는 시민이 체감하는 시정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삼백만 인천 시민이 체감하시고 생각하시기에 인천시 공무원과 공사공단 및 출자출연기관의 모든 임직원들은 다 같은 공직자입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